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에 중소기업 생산직 교대 근무로 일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한국에서 여자 잘못 만나서 이 년 살다가 이혼했고요. 혼자 오 년간 생활했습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고 힘들기도 해서 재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없고요. 국내에 있는 여성들을 만나보려고 했는데 뭔가 제가 조건도 그닥 좋지 않기도 하고 한국 여성들 만나는 게 꺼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제결혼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물론 제가 재혼남이다 보니 초혼인 여성을 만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 재혼 여성을 만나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재혼 여성과 국제결혼하는 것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국결스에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월급이 삼백만 원 정도 되고 국산 중형차 한 대 끌고 다니고 집은 칠천만 원짜리 조그만한 빌라 전세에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문의를 주신 남성분께 국제결혼에 대한 용기를 내신 것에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꼭 이상형의 여성을 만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제결혼 여성 가운데 재혼 여성을 만나도 괜찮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는 남성분들에게 여러 가지로 유익한 이야기가 될 것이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동남아 쪽, 특히 베트남에 살고 있는 여성분들과 결혼을 하려는 분들은 만나려고 하는 여성이 재혼녀라고 한다면 무조건 아이가 없는 여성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문의 주신 신랑님은 아직 아이가 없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여성을 만나게 되면 분명 여러 가지로 피곤해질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직 아이를 낳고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 괜찮다고 쿨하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혹여나 신부를 위한답시고 쿨하게 아이를 데리고 와서 키우다 보면 그때부터 비극은 시작됩니다. 분명 후회하면서 내가 남의 아이 데리고 와서 지금 뭐하는 짓이지? 내가 미쳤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된다는 것이죠. 아차 싶은 순간이 오기 전에 후회할 짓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고 난 이후는 이미 늦은 때이니 이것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에는 상황을 다르게 예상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신랑님이 아이가 딸린 재혼 여성과 약속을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 약속은 결혼 후에 아이는 데려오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말이죠. 여성은 오케이 할 것입니다. 자신의 부모님이 키워주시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간혹 신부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곧이곧대로 믿는 순진한 신랑님들이 계신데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아내는 한국에서 살다 보면 반드시 향수병이 와서 고향이 그리운 순간이 오게 됩니다. 특히나 아이가 있는 여성은 아이가 보고 싶고 그립고 부모님께 맡겨두고 온 아이가 걱정되어서 수시로 연락을 합니다. 물론 남편이 없는 시간에 전화를 하고 영상통화도 하겠죠. 모성애는 절대 끊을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 남편에게 아이가 너무 그리워서 한국으로 데려오고 싶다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봅시다. 그런 상황에서 결혼하기 전에 약속하지 않았냐, 그건 안 된다 고 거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내는 아이를 더 그리워하면서 영상통화도 더 자주 하고 향수병에 걸려 힘이 없는 모습들을 자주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신랑은 불안한 마음들과 불행한 순간이 교체하게 됩니다. 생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의 아이를 집으로 데리고 와서 키우자니 마음에 내키지도 않고, 키운다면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친지, 친구들, 주변에서 보는 시선을 감당해낼 자신이 없습니다. 절대로 대란식으로 아내에게 아이를 데리고 와서 키우자고 하는 순간부터 이제 부부 둘 사이의 행복은 사라진다고 생각하십시오. 트러블이 굉장히 자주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 방을 따로 만들어주고 먹는 음식부터 학교, 학원, 공부는 어떻게 시켜야 할지, 학교에서 왕따는 당하지는 않을지, 용돈은 어떻게 챙겨주어야 할지, 아빠 노릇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아이와 어색한 상황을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등 신경 쓰고 해결해야 될 부분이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 따라올 것입니다. 아이 한 명이 가족으로 생기게 되면 생활비도 거의 두 배가 들어갑니다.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세 식구 살림을 사는 것은 모든 상황들을 빠듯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 밑으로 한 달에 최소 육칠십만 원은 들어갑니다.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갔지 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낳은 자식을 키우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의 자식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아내와 남편 사이에 아이로 인해서 뭔가 이상한 기류가 자주 흐르게 되는 것을 원하십니까? 원래 집안에서 편안하게 아내와 사랑을 나누던 행동들도 아이로 인해서 눈치 보면서 불편하게 되고 부부관계가 소홀해지게 됩니다. 아이가 있으니 둘이서 편하게 다니던 곳도 아이가 끼게 되면 여러가지 제약이 따르게 됩니다. 사서 고생한다는 말이 있죠. 이게 딱 그 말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간혹 말썽을 피우거나 잘못된 행동을 해서 태도를 바로 잡아주려고 매라도 들게 되면 아내와 사이는 멀어지게 됩니다. 아내는 아이를 보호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최악의 상황에 아이가 아저씨랑 살기 싫어 이런 말이라도 하는 순간이 되면 나중에 아내가 아이를 데리고 집을 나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안 생긴다는 보장은 절대 하지 못합니다. 너무 극단적인 것 같나요? 실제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신랑님이 아이가 있는 여성을 만나는 것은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물론 여성이 착하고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 여자라면 상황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에 여성을 찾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재혼에 아이가 딸린 여성은 절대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재혼도 결혼입니다. 신랑님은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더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재혼을 통해서 전처에게서 경험하지 못했던 사랑을 더 깊게 나누고 위로받고 결혼으로 인해서 힐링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결혼을 하게 된다면 분명 또 한 번 헤어짐까지 경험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 신랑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만들었으니 영상의 메시지를 통해서 현명한 여성을 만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